될 예정입니다. 여러분의 채
개냥이. 나도 뽀뽀할래.
세 팀의 참가자 전원은
어, 처음부터 너무 좋은데?
마지막 신곡입니다.
야, 이거 진짜 좋을 것 같아, 그러면. 그러면 일 등 중에 일 등이 돼야 삼십만 점을 받을 수 있는 거네.
자, 그럼 첫 번째 참가자 곡 매칭
Let's go, 서원! 근데 귀여운 친구들이 진짜 가네. 저 춤 선생님들이 다 갔네.
난 슈가 갈 것 같다.
나 슈가 갈 것 같아.
살아남으면 그만.
Top 팔 손 들어보세요.
예. 우리가 이제 스타 크리에이터님 Let's go 슈가 하이.
잘 어울리는 곡이다라는 생각.
그러면 이제 아. 그냥 쳐다보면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우리가 자, 이제 저희가 이제
팀원은 열두 명이지만 더블로 정해주시면 돼요.
곡에서 가장 중요한 killing part가 있죠. Killing part에 도전하고 싶은 사람?
일단 도전이라도 응. 도전이라도 한번 해볼게요.
Killing part 뽑을 때는
자, killing part.
아니, 저는 이게 음이 안 올라가가지고.
일단 정리를 했는데 Killing part 두 명은 여긴 사실 우진이 빼면 형밖에 없는데
네. 음. 근데 현준이 아니면 사토 아니면
Killing part 두 명은 서원이 형과 네.
오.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빠바바바 빠바바바 빠바바바.
저희의 애기
동자 일단 센터부터 알려줄게요. 어, 달콤한 있어 dangerous.
이렇게
순위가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너무너무 열심히 해주더라고요.
네.
저도 친구들 따라서 열심히 해야겠다라고 느꼈습니다.
와, 내가 봤을 때는 우리
안무 잘하는 댄스.
너네 고양이 얘기 들었어?
네? 아, 그 잘 맞는.
맞아, 맞으니까.
아니, 고양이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고양이로 해보려면 좀 귀여워져.
근데 저는 약간 귀여워지고 싶지 않아요.
아, 윤석 귀여운 거 싫어?
멋있고 싶대요. 항상.
또, 또 여섯 명보다 더 적은 인원이 될 수도 있는.
맞아.
진짜 잘한다.
진짜 정현준 덕분에.
많이 많이 도와수 있어요.
멋진 형들이랑 다 같이 좋은 무대 가고 싶습니다.
살아야 돼.
하나, 둘, 셋,
입니다.
와. 아, 준일이 형 많이 올랐을 것 같아. 상현이, 리브, 아... 한음이? 한음이야?
우진이 한음이다.
십이 참가자를
한음이? 이십오만 점 받았잖아.
해보는 참가자입니다.
형이 형, 우진이 형, 한음이 형 그 셋 중에 하나예요.
이어서 생존석에 앉게 될 주인공의
딱 내 예상 순위가 십사 위긴 했거든. 내가 생각했을 때.
솔로 무대를 한 적이 춤을 적었네요.
뭐 적었어요?
둘 다. 나 춤 적었어.
저 춤 적었어요.
둘 중에
둘 중에 하나네.
장한음입니다.
아, 자리가 없어진다.
생존을 축하합니다.
뭐 많이 모자란 저를 이렇게 많이 응원해주시는 스타 크리에이터 분들 더 열심히 하는 장한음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인의 순위 좌석으로
대박이지.
이건 사람 된 거잖아. 다 있네.
우진이는 여기네.
우진이 원래 몇 등이었지?
십 등.
자본주의 미소.
Could you share an interesting or memorable episode from your time on Boys to Planet?
음, 보이스 플래닛에서 좀 흥미로웠던 일들?
음. Second mission, yeah. Bad.
Rising Sun difficult, bad difficult. 뭐.
Bad. 미스터 동규, 스파르타. 미스터 준서, so Sparta. Very, very tired.
Tired.
이천이 형?
네, 스타 크리에이터들의 리즈아웃 참가자 축하합니다.
와, 뭐지 이거?
팔 위는 바로 마사토입니다.
어, 네, 일단
쏘리.
이렇게 많이 떨어졌어?
그곳까지 올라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귀엽진 않죠. 이러면 진롱이 형 아니다. 아.
만신일 수도 있을 것 같긴 해.
이 구도 어디서 많이 봤는데. 상원이.
좀 자기.